청년 기초생활수급자 십 년 새 급증입니다.
네, 최근 이십, 삼십 대 기초생활수급자들이 크게 늘었습니다.
저는 사실 수급자가 되는 게 좀 싫었던 것 같아요.
코로나십구의 경기 침체.
저는 제 돈으로 벌어서 노력해서 번 돈으로 제가 당당하게 살고 싶지 나라에 이렇게 의존하고 싶은 생각은 없거든요. 부모님들도 좀 저를 한심하게 바라보는 것도 있고 가끔은 좀 힘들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청년과 빈곤, 함께 놓이기엔 낯선 단어들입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 주변의 수많은 청년들은 빈곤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천일 년 이십만 칠천 명이었던 청년 기초생활 수급자는 지난해 이십오만 삼천 명에 달했습니다. 청년층의 약 이 퍼센트, 쉰 명 중 한 명이 수급자인 셈입니다. 청년의 빈곤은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회로 나아가야 할 세대가 출발선에서부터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들의 현실을 함께 마주해야 합니다. 그들은 어떤 과정을 거쳐 빈곤에 이르렀을까요? 그리고 그들이 마주한 현실은 어떤 모습일까요?
저는 일단은 집안인 자체가 가정폭력 집안이었고 또 일을 하려고 해도 공황장애나 강박장애가 심해가지고 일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알바를 한다고 해도 육십만 원으로는 턱없이 자취하기도 부족했고 생활비도 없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나라에서 청년 대상으로 가정폭력 집안들이 할 수 있는 수급 자격 신청을 해가지고 수급자가 됐거든요. 일단은 제가 처음에 수급자 신청하러 갔을 때 제가 스물일곱 살이니까 아예 안 된다고 그냥 거절을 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가정폭력 집에서 벗어나려고 고시원도 다 잡아놓고 그랬는데 그 계획이 한순간에 허물어 버리니까. 그랬는데 청년센터 선생님을 만나면서 법률 사항을 이용해가지고 가정폭력을 당한 사실을 이용해서 집안이랑 분리가 돼야, 돼야 된다. 그래서 수급자가 될 수 있다. 이걸 활용해서 수급자가 되자 이렇게 목표를 잡아서 서서히 나왔거든요. 정신과에서 주는 그 뭐 어떤 서류가 있거든요. 근데 그 서류랑 가정폭력 상담소에서 상담 내역이랑 그래서 저한테 유리하게끔 그런 서류를 다 제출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출하고 하나하나 절차를 밟아가면서 그런 것들을 했던 것 같아요.
저희 가족은 어머니, 그리고 고등학생 동생, 그리고 저 이렇게 셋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부모님께서 예전에 그 자영업을 하셨었는데 오 년 전에 코로나 여파로 가게를 접으시게 되었고 이후 이혼을 하시면서 한부모 가정이 되어서 그때부터 이제 기초생활수급자 가정이 되었고.
대부분 이제 불안정한 고용과 잦은 이직, 실직으로 인해서 경제적으로 많은 힘든 과정을 겪고 그 이후 그 지속된 그 경제적 과정이 이제 정신 심리적으로 마음, 마음에 많은 상처를 받고 그 상황이 누적이 되고 그 상황을 혼자서 넘어서기는 좀 힘든 상황에 놓이게 되면 저희 센터를 두드리게 되는 것 같습니다.
당장 앞에 놓여 있는 빈곤의 문제 때문에 많은 청년들은 미래를 준비하기 어렵습니다. 허용찬 교수는 대학생 수급자가 자신과 가족의 생계 유지에 필요한 비용을 벌기 위해 학업을 중단하고 불안정한 일자리에 취업하게 된다면 청년 수급자의 미래 직업과 소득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쳐 빈곤의 대물림이 발생할 우려가 높다고 말합니다.
아, 저는 어, 한 몇 년 전부터 느꼈던 것 같은데 고삼 때 자, 정말 많이 느낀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저는 몇 년 뒤에 바로 취직을 해서 일할 계획인데요. 예전에는 어, 대학 진학 때 학비가 좀 너무 걱정돼가지고 성적이 좀 어, 높음에도 불구하고 전문대학교 진학을 조금 고민하기도 했을 정도로 조금 어려워서, 하지만 다행히 저희, 저희와 같은 대학생들을 도와주는 그런 제도들이 요즘에 많이 있어서 어, 지금은 사 년제 대학에 다닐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음. 음.
네, 만약에 학비를 직접 부담해야 했다면 좀 많이 좀 부양에 대한 부담이 조금 컸을 것 같습니다. 제가 사실은 어, 대학을 졸업하고 조금 대학원에서도 조금 공부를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그 국가장학금은 이제 팔 학기, 학부 팔 학기까지만 진행, 지원이 되기 때문에 대학원도 이제 사실 일, 이 년만 다닐 게 아니잖아요.
음.
한 오, 육 년 다녀야 되는데 그런 것도 이제 조금 학비 때문에 조금 포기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 음.
네.
청년들은 빈곤에서 탈출하기 위해 일합니다. 하지만 현재 기초생활보장제도는 청년을 가두는 덫이 됩니다. 현재 기초생활보장법은 소득 인정액에 따라 수급비를 차감하여 지급하는 형태입니다. 이십구 세 이하에 해당하는 조건부 수급자는 소득의 사십만 원을 공제받고 나머지 금액에 대해 삼십 퍼센트의 추가 공제를 받고 있습니다. 이 제도는 근로의욕을 높이고 공제를 통해 실질적인 수급 금액을 늘리기 위해 마련된 제도이지만 오히려 청년들의 자산 형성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세 청년 기초생활수급자 A씨의 사례를 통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A씨의 한 달 소득이 육십만 원이라고 한다면 사십만 원은 전액 공제되고 나머지 금액 이십만 원에 대해 삼십 퍼센트의 공제를 받게 됩니다. 이렇게 계산된 소득 인정액 십사만 원은 수급비에서 그대로 차감됩니다. A씨의 한 달 소득이 사십만 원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사십만 원의 공제를 받아 A씨의 소득 인정액은 영 원이 되고 소득으로 인해 수급비가 차감되지 않습니다. 이에 따라 수급비 포함 한 달 소득을 계산하면 소득이 육십만 원일 때는 약 백이십이만 원, 소득이 사십만 원일 때는 약 백십육만 원이 됩니다. 이십만 원을 추가로 벌어도 실제로 손에 쥐는 돈은 단 육만 원 차이입니다. 하지만 수급이 차감되지 않기 위해 한 달 소득 사십만 원 이내의 일자리를 찾는 것 또한 쉽지 않은 일입니다.
어렵죠. 안 받아주죠. 수급자라 그러면은 아예 칼 차단해버리죠. 저희 말고도 일자, 일하실 분들은 많잖아요. 솔직히. 얼마나 많아요. 일도 잘하고 또 돈도 그렇게 신경 안 써줘도 되고 그런 사람들이 많은데 굳이 기초수급자를 해서 사십만 원 내로 맞춰줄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 그런 경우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허용찬 교수는 근로소득 공제 한도를 넘지 않도록 근로를 조절하는 현상 자체를 문제로 보긴 어렵다고 말합니다. 근로소득 공제 제도의 도입 취지가 근로의욕을 높이고 공제를 통해 실질적인 수급 금액을 늘리기 위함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사십만 원 이내로 소득을 조절하는 모습은 제도 안에서 나름 합리적인 선택으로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소득공제는 청년들의 근로의욕을 높이려는 취지였지만 오히려 한 달 소득 사십만 원이라는 굴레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청년들의 자산 형성을 어렵게 하고 결국 수급의 틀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합니다. 이에 전문가들은 근로소득 공제 제도가 오히려 수급자의 근로 유인을 저해한다는 측면에서 현실적인 방향으로 제도 개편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물론 실제도 지금도 청년들에게 청년들이 버는 소득의 일부를 공제하는 방식으로 어 뭐 청년들의 노동이나 탈수급을 유인하기도 하지만 그 금액이 이미 현실성이 낮기 때문에 보다 더 현실적인 방안이 되기 위해서는 어, 이들이 이제 탈수급하는 과정에서 소득이 발생할 경우에 이 부분들을 바로 탈수급 시키는 것이 아니고 이들이 준비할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 유예 기간들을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니면 이들의 소득을 어, 차감하는 금액을 조금 상향 조정하는 것과 함께 안전한 혹은 안정적인 노동 환경으로 진입할 수 있는 기회와 어, 그리고 역량을 강화할 수 있는 시간들을 좀 마련해 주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경기 침체와 코로나십구 등의 영향으로 이십, 삼십 대 기초생활수급자들이 오 년 새 두 배 가까이 늘었는데요. 현재 기초생활보장제도는 이렇게.
너무 사람들이 안 좋게 바라보는 게 좀 있더라고요. 그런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쟤네는 일도 안 하고 나라에 내 세금 걷어가고 이런 식으로 바라보는 게 좀 심해서 그래서 그런 편견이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어떻게 보면은 저 같은 경우는 진짜 살기 위해서 수급자를 한 거잖아요. 그 집안에서 버티기 힘드니까 내가 어떻게든 살아서 나와야 된다 이런 생각으로, 그래서 이런 사람도 있는데 너무 이렇게 일반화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드네요.
어, 우선 사람들에게 기초생활수급자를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물으면은 이제 거기서도 이제 반반이 나뉘는데요. 진짜 막 도와줘야 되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그냥 나라 세금만 축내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 도와줘야 한다라고 대답한 사람들 중에서도 뭔가 어, 이동이 불편하거나 장애인 노약자분들만 이제 도와줘야 된다 이런 분들이 계셔서 어, 실질적으로는 거의 청년 기초생활수급자에 대한 인식이 조금 많이 없지 않나.
음.
특히 이제 청년 수급자들을 향한 부정적인 시선은 청년에 대해서 호명했을 때 우리가 갖고 있는 인식들, 가령 경제활동이 가능한 연령대이기 때문에 스스로의 힘으로 빈곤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라는 인식에 포섭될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와 같은 제도의 지원을 받는 청년들은 의존적인 청년이다라고 하는 부정적인 인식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부정적인 인식은 사실상 청년들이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와 같은 어떻게 보면 빈곤을 해결할 수 있는 혹은 빈곤 문제를 완화할 수 있는 제도의 지원을 주저하게 만드는 원인이 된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이 문제인 이유는 실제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노동시장이 굉장히 불안정하죠. 플랫폼 노동과 긴노동, 단시간 노동, 초단시간 노동 등 청년들의 불안정한 노동 환경에 직면해 있기 때문에 과거처럼 일을 하면 곧 빈곤에서 벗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등식이 이제는 더 이상 유효하지 않은 상황에서 청년들이 결국은 빈곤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기 어려운 상황에 직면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도외시한 채 이들의 의존성만을 문제 삼는다면 결국은 제도의 지원을 이들이 주저하게 만들고 그리고 이제 고립이나 혹은 고독이라고 하는 문제, 즉 밖에 나오지 않은 문제로까지 비화될 우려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저는 언제까지 제가 나라에서 이렇게 할 수 없는 상황이고 제가 공황장애만 나아지고 그런다면 사람은 좀 저는 일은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주의거든요.
그래서 제 돈으로 벌어야 되고 세금도 내야 되고 청년으로 자립을, 청년으로 자랐으면 나라에서 도움을 받은 만큼 저도 그런 대가를 지불하고 일을 해서 내 돈으로 벌고 또 경제관념도 세우고 그런 부분들을 과정을 겪, 겪으면서 얻는 그런 뿌듯함도 있고 그러니까 그래서 일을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런 내면력을 좀 키우면서 내년 이월쯤에 좀 탈수급을 하면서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직장도 얻고 또 엘에이치 월세도 제 돈으로 내고 그렇게 하고 싶은 거를 지금 꿈꾸고 있고 그러고 싶어요, 저는. 뭔가 이제 또 탈수급 해버리고 직장 갔는데 또 공황장애 심해져가지고 또 다시 수급자 돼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까봐 저도 두렵죠. 근데 누구나 두렵잖아요. 사실 두려움은 누구나 있잖아요. 그 두려움이 있더라도 도전해보는 거죠. 그리고 수급비는 제가 하-, 일할 수 있으면 안 받는 게 맞는 거니까. 그래서 상관은 딱히 없어요.
탈수급 후 경제적으로 좀 많이 힘드신 분들이 있는데, 그 이유는 이제 대부분 기초수급을 받으시면서 받는 혜택들이었거든요. 이제 생계급여나 아니면 주거급여 같은 것들. 왜냐하면 서울에 살다 보면 이제 서울에 살면서 생계비라든지 아니면 주거비가 많이 발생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을 이제 음, 청년 입장에서는 정부에서 지원을 해줘서 많은 부분을 어떻게 보면 커버링이 됐었는 부분이었는데, 그런 것들이 오픈이 되면 주거비나 아니면 다른 생계비 같은 것들에 이제 많은 부분이 부담이 되는 거죠. 탈수급 기간 동안, 유예 기간 동안에 이제 소득 공백이 발생하는데, 그런 공백들을 좀 메워줄 수 있는 어떤 보완책이 음, 수급 정책에 좀 반영이 돼야 될 듯 싶습니다.
저는요, 사실 다른 사, 다른 분들은 어떤 이유로 기초수급자가 됐고 그런 과정이나 절차가 분명히 있었을 거잖아요. 근데 사실 사회에서는 기초수급자들 보면은 정말 속사정도 모르면서 그냥 아, 쟤네 때문에 우리 세금 나가버려 이렇게 바라보는 시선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거 그냥 무시해버리고 그 자기는 나름대로의 사정이 있잖아요. 저도 기초수급자분들에 대해서 많이 이해를 하고 그러거든요. 근데 용기를 가지고 일을 못한 상황이면은 기초수급자 의존하면서 그 안에서 알뜰살뜰하게 살아나갔으면 좋겠고, 만약에 기초수급자를 벗어나고 탈수급하는 과정이 있다면 용기를 내서 사회에 첫 발걸음을 디뎌가지고 정말 꿈도 펼치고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기초수급자라고 하더라도 절대 한심한 건 아니라는 걸 좀 알고 그래도 다들 버텨내주고 살아줘서 감사하고 우리 모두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지그문트 바우만이라는 사회학자가 한 이야기가 있는데요. 가장 약한 기둥의 강도가 교각, 즉 다리의 견고함을 결정하는 것처럼 한 사회의 안정성은 가장 취약한 이들의 삶에 의해서 결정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결국 취약한 이들의 삶을 안전하게 보장하기 위한 제도를 견고하게 마련하는 것은 그들만을 위한 것이 아닌 우리 사회의 견고하게 만드는 것이다라는 인식과 함께 저는 또 하나 어, 빈곤이라고 하는 것의 보편성을 우리는 이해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아이엠에프 그리고 코로나십구를 경험하면서 우리 누구도 어느 누구도 빈곤의 위험으로부터 완벽하게 안전하지 않다라고 하는 걸 경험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견고한 사회 안전망을 구축하는 것은 미래의 나를 위해, 미래의 우리를 위한 어떤 제도다라고 하는 것을 인식한다면 조금 더 변화되지 않을까라고 기대해 봅니다.
청년의 가난은 개인의 실패가 아닙니다. 우리가 함께 지탱해야 할 사회의 이야기입니다.